긴장은 뭔 긴장이요. 첫째 낳아보니까 그때는 긴장이 됐는데 지금은 좀 덜하네요, 긴장이. 어서오세요. 아직 안 나왔어요. 한 열 시 되면 나와, 열 시. 열 시 되면 나오지 싶습니다. 이 또 영상을 또 우리 만풍이 또 영상을 또 남겨줘야죠. 예, 이제 나올 거예요. 그래도 긴장이 되네. <laughs> 나중에 탯줄자루로도 가야 돼요. 아직 이름 안 지었어요. 태어난 뭐 시하고 이런 거 해야 되는데, 일단은 예명은 만풍인데 첫째하고는 틀려요. 첫째하고는. 첫째는 완전히 긴장했는데 지금은 조금 긴장이 덜 돼요. 걱정되는 거는 영순이하고 만풍이 건강. 자연분만이 아니고 제왕절개야, 제왕절개. 산모가 나이가 좀 많아가지고 제왕절개를 해야 됩니다. 긴장되네요. 그냥 별탈 없이 그냥 잘 태어났으면 좋겠습니다. 영순이도 마찬가지고 만풍이도 마찬가지고 그냥 건강했으면 좋겠어요. 윤지가 태어났을 때도 영상을 내가 남겼어요. 영상을 이렇게. 그것도 가끔씩 내가 보는데 그거 새롭더라고요. 그거 유튜브에 딱 올려놓고 보니까는 아, 긴장돼요. 아, 예, 한 열 시 정도 나올 것 같아요. 거의 시간은 뭐 정해진 것 같더라고요. 제왕절개라서. 제왕절개 할 때는 안 아프대요. 마취가 풀리면 아프지. 아, 셋째는 없습니다. 이제 저 셋째 없습니다. 셋째 얘기하지 마세요. 요번에 저 묵고 올 거예요. 위에가 비뇨기과예요. 내가 아까 가서 물어봤어요. 정관수술하면 아프냐니까 사람마다 틀린데 아프대요. 마취할 때 아프대요. 그래서 정관수술을 지금 할까 말까 생각 중이에요. 지금 아들로 바뀔 수 있다고요? 설마 바뀌겠어요? 아, 전 딸이 좋아, 딸이. 고추 달고 오면은 큰일 나. 괜히 또 고추 달고 저 여기저기 휘둘고 다니면 큰일 나요. <clears throat> 아, 긴장되네. 첫째를 낳아가지고 찡하고 그런 건 없습니다. 확실히 경험이 있으니까는 별로 그런 게 없어요. 경험이 있으니까. 애 우는 소리가 들려야 되는데. 아, 고추는 안 되고 그 딸, 딸이 좋아요, 딸이. 그 윤지 거 물려주고 이래야지. 그 뭐 아들, 딸 해보면은 그 다시 사오이라면 돈 많이 들어서 안 돼요. 아, 또 이것도 살짝 긴장이 되긴 되네. 아, 또 안 나, 이제. 둘이면 충분하지. 나 국가에 지금 헌신 많이 했어. 지금 둘이나 낳았는데. 세 명 키우려면 죽습니다, 저. 세 명이면 집에도 못 들어가고 낚시해야 돼요. 그 하나 키우도 벅차요. 왜 이리 안 나오노? 이 소리가 들릴 때 됐는데? 소리가 안 들리네. 아니, 의사 선생님 이제 들어가시네. 이제 들어가시는데. 안 울어. 나는 울진 않아. 확실히 첫째가 있으니까 둘째는 조금 뭐 긴장되고 이 울고 이런 게 없어요.
나왔네요. 좀 있으면 이제 데리고 나올 거예요. 안아보라고. 막 더 울어야 돼. 둘째는 내 닮았을라나? 솔직히 까놓고 얘기해서 나를 닮아야 돼. 나를 닮아야지. 영숙이 닮으면 큰일 난다. 큰일 나. 원래 첫째가, 첫째가 아빠를 닮는데요. 근데 영숙이 닮았어. 예. 예. 나온다.
아빠 옷 입고 계실게요.
예.
손 소독했어요?
예.
이제 애기 나올 거예요.
예.
앉아서 애기 안아보실 거예요.
예.
열 시 삼 분.
열 시 삼 분요?
네, 딸이에요.
빨리요? 예.
네, 좀 안고 계시면 되세요.
예. 예, 감사합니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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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애기 좀 애기 나오나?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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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애기 잘 나오고 있어요?
예, 예.
<laughs> 축하드려요.
음, 음, 음.
애기 잘, 보- 애기 어딨지?
아이고, 잘 웃네.
<laughs> 어, 잘 우는 게 좋은 거예요.
좋은 거죠.
네, 폐확장이 잘 돼서 애가 건강하다는 뜻이에요.
괜찮다.
<laughs> 너무 예뻐요.
원장님이 탯줄 길게 놔뒀거든요.
예.
아빠 한번 들어가서 자르실 거예요. 응, 옷, 아니야.
지금요?
끝나고. 옷 벗지 말고 계세요. 응.
예. 언니 닮았죠? 아, 내 닮은 윤지하고 안 싸웠으면 좋겠습니다. 잘 지냈으면 좋겠어. 그 윤지를 더 이뻐해줘야죠. 윤지가, 윤지를 더 이뻐해줘야죠. 군기 잡으려고 또 막 이래 보면 윤지가 아홉 시 오 분. 근데 우리 윤지는 얼굴이 쪼글쪼글 하진 않았는데 지금 만풍이는 쪼글쪼글하네. 쪼글쪼글해 얼굴이. 그리고 윤지 때는 좀 컸었던 것 같은데 만풍이 좀 작네. 나 할 일 다 했는데 가도 되는데. 탯줄만 자르고 이제 저는 가면 됩니다. 할 일 다 했습니다. 요 음료수 있는데 먹어도 되나? 두유 있는데 먹어도 될까요? 쩝쩝 소리 나면 또 뭐라 할 거거든요. 그럼 오기 전에 먹읍시다. 전에 보니까 쩝쩝 소리 난다고 되게 뭐라 하더라고요. 또 괜히 또 쩝쩝거리면 또 욕 얻어 먹습니다. 전에 커피 하나 먹었다고 욕 개끄듯이 얻어 먹었어요. 예. 개끄듯이 얻어 먹었으니까.
아, 맛있네. 예.
아빠 이불 두꺼운 걸로 덮어주세요.
예. 고생했네. 영순아, 고생했어. 푹 쉬어.
나와.
어?
나와.
양말? 아, 양말 씻게 달라고. 어?
인생은 똑같다.
아, 틀리던데? 그 윤지는 나올 때부터 탱탱했는데 좀 컸는데, 만풍이는 좀 쪼글쪼글해. 어, 만풍이 보여줬어. 만풍이 보여, 만풍이 봤지요? 누구 닮았대요? 에? 신경 쓰지 말고 쉬어. 쉬고, 나중에 보면 되지 또. 누구 닮았는지, 누구, 솔직히 누구 닮았는지 모르겠어요, 나. 나 모르겠어. 그 쪼글쪼글한 데 있고 누구 닮았는지. 여러분, 윤지랑 틀렸죠? 윤지 처음 봤을 때는 애가 하얗고, 얼굴 펑퍼짐하고 눈도 뜨고 있었는데, 지금 눈 아직 안 떴어. 눈 안 떴어요, 아직. 저 아침부터 아무것도 안 먹었어요. 아, 나 먹도 안 했는데 뭘 먹었다 그래요. 아니, 먹은 게 없는데 뭘. 아니, 뭐 먹은 적이 없는데 뭘 먹어요. 아, 안 먹었어요, 저. 아니, 그 어그로도 적당히 끄셔야지.
어.
예?
우선 여덟 시간은 아무것도 못 드실 거예요.
예.
지금은 아무것도 못 드세요.
예.
그래서 여섯 시 반부터 물하고 포카리 스웨트만 드시고요.
예.
내일 점심부터 죽, 밥 이렇게 나올 거예요.
예.
애기 태명이 뭐였어요?
만풍이요.
예?
만풍.
만풍?
예.
만풍이에요?
예, 예. 그래도 다행이에요. 다 이제 무사하게 태어났으니까 다행이지. 열 시에 딱 한다더만 열 시 한 오 분, 열 시 삼 분에 태어났어요. 나와 있어요, 이게. 열 시 삼 분에 태어났고요. 이 점 팔삼 킬로그램. 발이 겁나 큰 것 같노. 컵라면을 하나 먹을까. 아, 여기서 컵라면 먹으면 뭐라 하겠죠. 어? 그럼 난 여기서 뭘 해야 되노? 그럼 한번 티비를 좀 볼까, 그럼 뭐.
티비 볼 시간이 어디냐?
제가 이리 삽니다, 여러분들.
가슴이 없어졌네.
와, 근데 그 새벽에도 이거 들어오지?
뭐가?
간호사들. 새벽에 뭐지? 뭐 입고 자야 되나? 팬티만 입고 자야 되는데. 여기는 있잖아요. 더워갖고 내복을 못 입고 자.
첫째 때는 났는지 마는지 표도 안 나네. 첫째 때는 엄마 아빠 다 오고 다 오더만은 둘째 때는 어? 나쁜지 말지.
아니, 이제, 이제는 못 오지. 아, 코로나 때문에 안 돼요. 음.
애기 잘, 애기 어딨지?
아이고, 잘 웃네.
<laughs> 어, 잘 우는 게 좋은 거예요.
좋은 거죠.
네, 폐확장이 잘 돼서 애가 건강하다는 뜻이에요.
응, 잔다.
<laughs> 너무 예뻐요.